비상 비상 비상. 자, 99.96%, 97%. 야, 잡지마, 잡지마! 자, 갑니다. 3, 2, 1, 매새끼, Let's go. 흑! 아, 엉덩이 타이밍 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괜찮아, 그래, 괜찮아. 얼굴쯤에서 찍혔을 거예요. 바로 스샷 볼게요. 바로 스샷 볼게요. 아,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씨발, 이거 뭐야. 아니, 어떡해. 여러분, execution 약간 앞으로 데벤져 키울 거라는 암시까지 남겨주면서 탈라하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았나? 저도 받았습니다, 여러분. Grand Authentic Symbol 탈라하트. 슛. 오! 오케이. 교환 먼저 눌러보라고? 아? 어? 뭐지? 3, 2, 1, 슛. 어, 뭐야? 아니, 쌍드 마기단을, 아이고.
응원 선물입니다.
아이, 고마워요. 이 안대 평생 간직할게요. 그냥 눈 다 가리고 다닐게요, 그냥. 어? 내가 지금 80에 60이거든? 80에 60? 이 마기단을 끼면 120에 60인데 이거를 드랍으로 바꾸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140에 40 되거든요. 그러면 드메 반지 3개 사면 끝이요. 10개면 뜨겠지? 3, 2, 1, 슛. 3, 2, 1, 슛. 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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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지명아, 너 코인 많이 쓰면 아, 근데 상관없어. 어차피 이제 코인 많이 주거든. 조금만 써. 에이! 안되겠다. 에이즈머스 코인 써야겠는데 이거 이 정도면? 여러분? 아즈모스 명큐 시원하게 30개 갈겨 그냥. 에이, 드랍 한 줄은 여러분 바로 바로 나오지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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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어! 어! 어, 미친, 못 뽑는 줄 알았네. 아니 이거 개쓰 같은 게임을 왔나 이거. 아니 60, 60은 사서 채워야지 뭐 어떻게 채우냐. 아이고 비쌌다 비쌌어. 그래.
이러면 몇 퍼가 되지? 이거 끼고 이거 끼고 이거 끼고 해가지고 장비 아이템 200퍼 아이템 드롭률, 그리고 메소 획득량 장비 아이템 100퍼 이렇게 해서 풀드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내가 돈 써야 될 게 개많아. 지금 준정펜 사야 되지, 보스트링 사야 되지, 지금 보약 2종 사야 되지. 지금 큰일 났어 지금. 아이고 내 돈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반대로 데벤템을 다 팔면 공짜 매수 생김. 그거 너무한 것 아니요 그거. 싸다 싸. 3, 2, 1 슛. 오케이, 3억 2300. 전투복을 얘도 사줄 순 없단 말이지. 얘는 그냥 쌀먹할게요 여러분. 레인보우 스타 가랜드 2025년 7월까지 이걸로 그냥 쌀먹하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세요. 보약 2종 둘 다 사. 아니 갑자기 30억이 날아가는데요? 어? 사고. 아 몰라, 사 그냥. 보스트링도 사. 어우 심장이 아파요. 미친. 준정펜 그냥 큰맘 먹고 세 달치 사버려? 아 모르겠다. 아 샀어. 아 나 개거지 됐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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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나 진짜 풀 세팅했다 진짜. 나 데벤 키우는 거야. 나 데벤 6위 안해. BOSS. 오케이, 전투력 카데나보다 높아졌고요. 야 이러면 환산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자 여러분. 오 많이 높아졌는데? 야 데벤이 근데 진짜 마코를 진짜 어지간히 똥같이 받긴 했나 보다. 이거 환산이 뭐 2500밖에 차이 안 나냐 이거? 아 눈 딱 감고 하나 사 그냥. 눈 딱 감고 그냥 1000원 써. 딸깍. 오케이. 내일까지 못 기다려 형은. 도핑 준비하고 여러분 노말 칼로스부터 시간 측정 한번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 자 들어가서 삭삭삭 멈춰. 야 지금 쓰고 얼마 차이 안 나 이거. 야 보약 사니까 이게 딜이 체감이 되네 이게. 딜이 다른데요? 딜이 다른데요 했는데 드메템이었으면 진짜 가품 싸야겠다 그죠? 나 이거 설마 근데 그거냐 여러분? 29프렌즈냐? 딜이 다른 이유를 알 것 같은데요? 벌써 알레리아 나갔는데? 나 놀라운 새끼. 어 쉣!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잠깐만요. 아니 눈깔빔 한 대 맞고 바로 알레리아 빠지네. 바로 빤스런. 오케이. 4분 40초? 빠르네? 확실히 빨라.
이번에 극딜 아끼고 할 수 있을라나? 지금 둘 다 1렙, 둘 다 1렙. 이게 칼로스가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는 보스다 보니까 확실히 넘지 않으면 이게 뭔가 제대로 체감이 안 되거든요, spec up을 한 게. 칼로스에선 특히나 그래. 막 20, 30% 세지지 않는 이상 phase로 막아두니까 이 맞춤형 빌드가 있지 않은 이상 힘들어, 생각보다. 스스스스슥 삭 갑니다. 컷! 딱 20분 걸리네. 가보자. 충분할 것 같은데? 야, 충분하겠다. 딜 낭비 엄청 하고 있었네, 이러면. 아, 근데 3분이면 시간 너무 아까운데? 일단 넘어갔고요. 극딜이랑 이런 거 다 아껴갖고. 74%로 시작. 이래도 오리진이 약해서 반바퀴는 안 날 것 같은데? 아, 뭔가 아쉽네. 오리진까지 안 가도 되는 그건데, 그죠? 야, 한번 도전해보자, 여러분. 뭐 해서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가볼까? 되겠는데? 넉넉한디요? 뭐냐? 이래로 하니까 넉넉하네. 왜 이렇게 세냐? 야, 2패도 그냥 박살 내겠다, 이 정도면. 역시 군기는 샌드백이요. 존나 아파. 야, 이거, 야, 두 대 맞으면 가는구나, 이거. <laughs> 아니, 방금 봤냐? 피 까이는 거? 아니, 이거 날아가는 거 맞고 그 비명횡사할 뻔했네. 와, 레전드다. 딜 때문에 29 들고 왔는데, 아, 근데 29가 정답인 것 같긴 해, 느낌이. 얘 도올한테 맞으면 골 때리겠는데? 잠시만요. 일단 해보자. 29로 해보는 거지 뭐. 뭐든 도전이요. 슬쩍 갔다가 그쪽에? 아이고 아파. 그렇게 치명적이진 않네. 피를 일단 좀 까놓고 시간을 기다리면서 게이지 관리를 하고 있읍시다. 그만 그만 그만. 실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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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미친, 넘어갔어. 인생 망했는데? 아니 실체야. 아니 미쳤어? 아씨 가야 되잖아 이러면. 슥! 내려가! <laughs> 레전드 상황 발생. 죽어! 아 아니 개어이없네. 2패에서 1분을 기다리네. 아오 그냥. 나 밀린다. 살려주세요. 아 카데나 할 때랑 너무 다르다. 이거 미치겠네. 득. 아 가겠다. 이걸 날 살려줘? 이거 운이거든요 방금은. 야야야야야야. 이걸 좀 맞을 수도 있지. 게이지 관리해주느라. 지금 얘가 제일 문제인데. 아이고 아이고. 좀 기다리다가 가가지고 극딜하면 아마 끝날 거예요. 죽었고. 아으 0.4% 남았는데 좀 그냥 죽어주라 그냥. <clears throat> 드디어 탈출했다. 악마지면 그래도 관짝 관짝 탈출했네 이 정도면. 야 그래도 데벤 복귀전 잘 치렀다 그죠? 풀드메도 맞춰줬고 이 정도면 290까지 가기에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부캐로서 캐릭터를 키우는 거랑 본캐로서 캐릭터를 키우는 거랑 마음가짐이 달라서 부캐니까 그냥 하기 싫은데 내가 왜 해야 되지? 약간 이런 마인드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오늘 돈을 많이 써준 거예요. 돈을 많이 써줘야 이게 아 이거 좀 뽑아 먹어야 되는데 이런 마인드가 생기거든. 그래가지고 한 거예요. 아 이게 부캐니까라는 그 마인드가 진짜 엄청 커. 이게 그래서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야. 지명이 얘 이거 데벤 센데 이걸로 보스를 많이 안 가네? 약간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는데 카링 이번에 깨고 익스수 보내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제대로 좀 복귀를 시켜봅시다 여러분. 이거 님들 카링은 제가 잡는 거 보여드렸으니까 알아서 잡고 12시 조금 넘어서까지 좀 사냥 좀 할게요 여러분.